근데 저 씨발놈들이 저거 정말. 야, 야, 이 새끼야, 나 알아? 야, 깡패야, 깡패 이거. 야, 이 개새끼야, 이거 못 봐? 어? 뭘 째려보노 이 씨발놈아. 눈깔 한번 뽑아버릴까? 이거 깡패야, 깡패. 씨발, 이 속 안에 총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지 알아, 이 개새끼들아? 개새끼들이 씨발 가만히 있어봐, 씨발놈아. 가만히 있어봐, 이 개새끼들아. 이거? 이렇게 했다가 비행기 타서 씨발 저 빌딩으로 씨발 드라이브 개새끼들아. 야, 이거 뭔지 알아? 씨발 총이라고 이 개새끼야. 아, 저 씨발 총을 잊어버려. 야, 씨발 이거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매트릭스 안 봤어? 모피어스? 니오? The One이야 이 새끼야.